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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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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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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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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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내비둬 알아서 다 살겠지. 내가 병신같이 보여 너 정답이지. 배트 콩콩 장기 쪽 바리바리 니가 니가 먹어 조생 김치 커리 커리. 내 거 꽤나 굵어 길인 조금 아쉽. 내 맘 진짜 넓어 사랑한다 자기. 우린 존나 거지고 서로 선물을 또 사. 난 말 잘하는 나옹이 넌 은근 이쁜 로사. 맥주 캔처럼 굴러 대 볼품없는 멜로 계속 찍어. Baby 돈 없고 겁 없어 더 엎어 더 걸고 up. 회식 재고 둘이 얼려둔 고기 이거 먹어 지랄 거포 날람 이 땅 1등 자살. 악당 앞에서 찾아 우멘 이름 낭만. 나이 처먹었어도 나 아직까지 핑두. 임플란트 박아도 반대편 역시 핑크. What?